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매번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감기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렇게 감기에 걸려가지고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좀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인사를 드려서 좀 양해를 구하고요. 여러분들도 모쪼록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팅 해가지고 오늘 내용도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6만원 상당의 상품 보내드리는 이벤트도 준비해놨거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어떻게 또 참여하는지 말씀드릴 테니까요. 당첨 확률 거의 뭐 한 70% 80%는 됩니다. 꼭 끝까지 여러분 보시고 이벤트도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상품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하는 내용은 김현지 씨에 대해 가지고 정말로 진짜 뭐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대통령이 사실상 이렇게까지 한 명의 사람에 대해 가지고 쉴드를 친다라고 한다면 뭐가 있어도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게 지난 이제 그 국정감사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실 뭐 그 전부터도 마찬가지였지만 쭉 이어져 왔던 일반적인 국민들이 갖고 있는 인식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지금 김현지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보더라도 그때 우리가 갖고 있던 그런 의심이 그리고 또 그런 생각이 더 커지면 커졌지 결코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자, 특히나 일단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게 뭐냐면 김현지 문제에 대해 가지고 누구보다도 예민하게 지금 이제 민주당 쪽에서 법적으로 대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창 이제 그 작년 10월 달이었죠. 그때 이제 그 김현지에 대해 가지고 국감에 증인으로 뭐 내보내지 않겠다라고 막 쉴드를 치고 멀쩡한 사람들의 무슨 뭐 보직 같은 것도 뭐 이동을 시켜버리고 막 이렇게 난리를 치지 않았습니까? 한번 여러 가지 얘기들이 그때 나왔잖아요. 여러 사람들을 갖다가 민주당이 그때 또 고발 조치도 했었는데 뭐 그 중에 한 사람이 저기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김현지 이슈에 대해 가지고 조사를 받고 왔는데 이 조사가 이루어지는 과정 자체가 뭔가 좀 범상치가 않다, 일반적이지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최근에 같은 경우는 언론 매체에 대해 가지고 압수수색까지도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여기가 이제 그 인터넷 매체라고는 할지라도 이 언론사긴 언론사인데 언론사에 대해 가지고 압수수색을 진행한다라는 것도 놀랄 노자고, 그리고 또 심지어 핸드폰까지도 마찬가지로 가져갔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정도까지가 되려면은 뭔가 어마무시한 범죄를 갖다가 이 언론사가 지었다, 이게 아니고서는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됐던 그때 당시 기사를 좀 보시게 되면은 이재명, 김현지, 뭐 조롱 휩싸인 김현지의 어떤 그 남아 유력 정치인 빼박설까지, 요거만 보면은 약간 좀 위험하긴 하죠. 그러니까 뭔가 김현지, 그다음에 유력 정치인이 이제 그 이재명을 얘기하는 거니까 김현지의 아들이 이재명을 빼다 닮았다. 뭔가 이제 그러니까 두 사람 사이에 불법적인 그런 어떤 관계로 애까지 나온 거 아니냐, 요런 뉘앙스다 보니까 위험한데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써 있어요. 신빙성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제보자의 그 얘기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 교차 검증을 못했기 때문에 일방의 전언에 그친다는 점을 밝혀둔다. 이렇게까지 기사가 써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과연 이거를 가지고 엄청난 무슨 뭐 명예훼손이 제가 봤을 때는 법적으로 갔을 때 적용이 안 될 가능성도 높거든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무슨 뭐 압수수색까지도 하고 핸드폰까지 가져간다. 너무 경찰이 오버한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번에 이기인 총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김현지 사건에 대해 가지고 분당경찰서에 고발을 했는데 거기보다 상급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반부패 수사대에서 이기인에 대한 조사를 또 진행한다라는 거거든요. 저도 마찬가지로 원래 이제 그 명예훼손 같은 경우는 주거지의 근처에 있는 이제 그 경찰서로 이첩을 해가지고 거기서 수사를 받는 게 일반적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분당경찰서에서 받으면 되는데 뭐 안 된다 하더라고. 저도 그래갖고 광수대까지 가가지고 수사를 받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번에 전한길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한길 씨 또한 마찬가지로 12일에 이제 그 소환 조사를 받는다라고 하는데 요거도 지금 이제 김현지와 관련돼 가지고 조사를 받나 봐요. 눈에 띄는 거는 서울경찰청 형사기동대에서 이제 그 조사를 또 진행한다라는 것인데, 형사기동대라고 하는 게 좀 익숙치가 않으시죠? 좀 찾아보니까 2024년도에 광역수사대랑 강력범죄수사대 이 두 가지를 개편해가지고 만들어낸 게 형사기동대라고 하더라고요. 사실상 그러니까 광수대에서 전한길 씨에 대한 수사도 이루어진다. 바꿔 얘기해서 김현지에 대한 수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제 뭐 사이버팀, 명예훼손 같은 경우는 사이버팀에서 하니까요. 사이버팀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광수대에서 한다든지, 아니면은 무슨 뭐였습니까? 반부패 수사대가 한다든지 굉장히 뭔가 엄격하고 좀 오바를 떨면서 경찰이 지금 수사를 하고 있다라고밖에 보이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오늘 제가 다루게 되는 그 내용도 또다시 민주당에서 고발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얘기를 해야 됩니다. 왜? 누가 보든지 간에 지금의 김현지 같은 경우는 저렇게 지금 청와대에 들어가가지고 떵떵거리고 있을 때가 아니라 김현지야말로 반부패 수사단으로부터 수사를 받아야 되는, 사실상 진작에 구속이 됐어야 되는 그런 인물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이게 바로 딱 그 문제인 겁니다. 민주당이 한창 시끄러운 공천 뇌물 사건, 이거로 지금 김현지가 딱 어떻게 보면 직접적인 타겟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지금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정상적인 수사였다면은 관련자 모두 진작에 구속이 됐어야 한다. 비리를 알고도 덮은 김현지 청와대 제1부속실장과 이재명, 민주당 지도부까지 모두 수사를 해야 되는 사건이다. 이게 어떤 사건인지 여러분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른바 강선우, 김병기 두 사람의 녹취록을 통해 가지고 불거진 이슈죠. 그렇죠? 강선우가 김병기한테 의원님 저 좀 살려주세요 뭐 이렇게 이제 읍소했던 모습이 저렇게 이제 녹취록으로 담겼던 것인데, 당시 이제 그 강선우가 서울시 의원들 뭐 공천 같은 거를 막 관리하는 그런 직책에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때 이제 그 서울시 의원이 되기 위해 가지고 이제 그 강선우 측에 접촉을 갖다 해가지고 뭐 어떻게 했던 거예요? 1억 원이라고 하는 돈을 줬다라고 하는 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 때문에 이제 그 강선우가 살려달라고 했던 거거든요. 강선우한테 그런 식으로 1억 원을 전달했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사람입니다. 김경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그 뭐 명백하게 돈이 왔다 갔다 했다라는 거는 확인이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지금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자, 경찰 같은 경우는 지금 강선우에 대한 구속영장까지 신청을 지금 검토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문제가 이게 강선우 한 명으로 끝날 것 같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경찰에서 이제 그 김경에 대한 압수수색을 갖다 진행하다 보니 뭐가 이제 또 나오게 된 거예요? PC 안에 녹취 파일이 뭐 한 120개 정도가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녹취록을 갖다가 분석하다 보니 뭐 강선우뿐만 아니라 민주당의 현역 의원들의 이름 또한 마찬가지로 등장을 하더라라는 거예요. 이게 막 한두 사람만 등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7명 가까이나 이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을 했고, 7명 가운데 6명 같은 경우는 지금 수사를 진행하다 보니 굉장히 의심스러운 불법스러운 뭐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후원이 이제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한 사람의 하루에 뭐 연 500만 원씩 쪼개기 후원을 한다든지, 그리고 또 하루에 여러 명이 동시에 고액 후원을 한다든지, 동일인 두 명이 뭐 수년간 계속해가지고 같은 날에 최고액을 후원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 6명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의심스러운 후원 활동 내역들이 나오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김병기가 원래 야, 니들이 나 제명할 수 있겠어? 제명할 때만 해봐. 약간 이런 식으로 뻔뻔하게 버티지 않았습니까? 그 버틸 수 있었던 배경도 나 혼자 가지 않는다? 나 같이 가는 거 알지? 라고 하는 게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김경의 지금 녹취록을 들어봤을 때는 충분히 우리가 그게 현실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건에 도대체 김현지는 그러면 어떻게 연결이 되게 되는 것이냐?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수진 의원이 이제 그 폭로를 했죠. 그렇죠? 동작갑에 출마를 준비했던 사람들이 야, 내가 뭐 김병기한테 이런 식으로 돈을 줬다가 뭐 돌려받았다 이런 얘기를 이수진한테 전달을 해가지고 그 이수진 의원이 관련된 내용을 이재명 측에게 또 마찬가지로 전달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재명 측에게 전달할 때 김현지가 누구를 통해서 전달했다라는 거예요? 김현지를 통해 가지고 전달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수진 의원 같은 경우는 김현지 통해서 전달했다라고 하는 거, 그때 당시 김현지와 대화를 나누었던 통화, 그 통화에 대한 녹취록 또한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다라고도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되는 겁니다. 김현지가 도중에서 커트를 시켰거나 이재명이 최종적으로 커트를 시켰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나 진짜 심각한 지금 민주당의 공천헌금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 가지고 지금 이제 강선우 같은 경우는 구속을 당할 위기에 지금 처했거든요. 현직 의원이라고 할지라도 배지 날아가고 구속될 지금 어마어마한 지금 사안인 겁니다. 그게 7명 가까이나 엮여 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 엄청난 사건을 갖다가 이재명이 묻은 것이냐, 김현지가 묻은 것이냐, 이수진이 지금 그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둘 중에 한 명은 대답을 해야죠. 이거에 대해서 과연 제대로 된 수사가 이루어질까 모르겠습니다. 제대로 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 보이는데, 글쎄요, 이런 얘기했다 그래서 저까지 또 이미 저도 고발을 당해가지고 조사를 받았는데 또 고발해가지고 또 조사할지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나중에 구치소에 간다라고 하면은 모르겠어요. 요즘 막 날씨도 춥고 이래가지고 막 피부도 땡기고, 제가 뭐 다른 건 몰라도 피부 하나만 자신이 있는 사람인데 뭐 피부 관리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벌써부터 걱정인데, 걱정할 거 없죠. 미미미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진짜 다른 건 몰라도 제가 미미미 하나만큼은 챙겨가면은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뭐 괜히 제가 지금 뭐 오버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40대 이상의 여성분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요즘 이제 한창만 날씨가 춥고 이러다 보니까 건조하고 이래갖고 피부도 막 땡기고 그리고 또 막 칙칙해지고 막 좁쌀 같은 거 막 올라오고 막 난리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딱 좋은 게 저희 미미미 제품입니다. 저도 진짜 구치소 나중에 가면 미미미 가져갈 거라니까요. 뭐 제가 얘기하면 안 믿으시지 뭐. 리뷰를 한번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진짜 3번 쓰고 효과를 본다. 저뿐만 아니라 여자친구도 촉촉하다고 한다. 이러시는 분도 있고, 또 무엇보다도 성제준님을 믿어 의심치 않았기에 구매해서 보름 정도 사용해보니까 역시 믿을만했다. 딸과 아들까지 미미미에 반해버리셨대요. 말이 필요 없다. 매우 만족한다. 포에버 미미미, 사랑해요 미미미. 이렇게 또 정성스럽게도 남겨주셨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피부과 꽤나 다닌 트러블, 복합성, 민감성 피부이다. 매번 쓰던 화장품이 지겨워져가지고 새로운 제품 찾다가 미미미로 왔다. 우선 순해 보여가지고 도전했는데 확실히 저자극이고 깔끔하게 순합니다. 스킨로션 팩은 집에서 쓰고 핸드 워시는 또 사무실에 가져가가지고 쓰신다는 거죠. 화장품을 은은하고 단정하다라고 표현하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다. 좋은 향을 바라는 느낌이라 기분이 좋다. 꾸준히 발랐더니 가족들이 얼굴 미백이 좋다라고 하여 엄마 얼굴에도 팩을 붙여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저희 화장품 같은 경우는 본인이 써보시고 좋아가지고 가족들한테 다 추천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원래 뭐 남한테만 추천을 해주는 분들도 많지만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가족끼리만 나눠가지고 쓰는 거예요. 딸한테도 주고 엄마한테도 주고 와이프한테도 주고 남편한테도 주고. 이 리뷰 같은 경우는 제가 수정할 수도 없고요. 제가 지울 수도 없고요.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가가지고 확인해 보십시오. 다 저런 식의 리뷰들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요즘 막 겨울철이라 그래갖고 비싼 막 돈 줘가지고 막 수입산 막 이런 거 쓰실 거 하등 이유 없다. 그 다음에 또 막 피부과 가지고 비싼 돈 쓰실 거 하나도 없다. 저 믿고, 제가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들었겠습니까? 저 믿고 딱 한 번만 써보시라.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 괜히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구매하시는 방법은 지금 영상 밑에 보면은 제가 제품 태그 해놨거든요. 요거 클릭하시면 저희 자사몰로 이어지는데 지금 회원가입해 주시면은 5% 추가 할인에다가 3,000원 즉시 할인까지 돼서 무려 최대 40%나 할인된 금액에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영상에 고정 댓글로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요거 링크 클릭하시면 저희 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연결이 되는데 네이버 아이디 있으시거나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도 그거 통해서 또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하시고 리뷰도 꼼꼼하고 상세하고 정성스럽게 남겨주십시오. 매일마다 제가 한 분씩 선정해가지고 6만원 상당의 상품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 40대 이상의 여성분들이라고 한다면 더더욱 이번 기회에 미미미로 한번 바꿔보십시오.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